안녕! 컬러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예영이예영. 오늘은 웜쿨의 영향은 적게 받지만 명도에 예민하신 분들, 그 중에서도 밝고 화사한 파스텔 컬러들이 잘 어울리시는 솜사탕좌, 마카롱좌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요즘 제가 계속 웜쿨의 영향을 적게 받는 뉴트럴한 분들을 위한 영상을 만들고 있죠. 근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제 밝은 색이 잘 어울리는, 즉 명도에 예민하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제 명도 설명편을 보고 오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텐데, 밝은 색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솜사탕좌, 마카롱좌라고 불러요. 왜냐면 밝고 화사하고 부드러운 파스텔 컬러를 사용을 하면 웜쿨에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리고, 그렇게 연출을 했을 때 솜사탕, 마카롱 같은 그런 화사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나기 때문이에요. 이런 솜사탕상의 대표적인 연예인이 바로 수지님입니다. 수지님은 익히 봄 웜톤 연예인으로 알려져 있죠. 맞아요. 사실 일 순위는 봄 warm pale이에요. 어, 여기서 지금 제가 pale이라고 했는데 요거는 Korea Standard 케이에스 표준색 체계를 썼을 때의 이름이고, 일본식 피씨씨에스 이름을 썼을 때는 봄 warm light라고 부르죠. 파스텔한 웜 컬러들이 잘 어울리는 분이에요. 봄 웜이 일 순위가 맞고, 봄 웜 컬러를 사용을 했을 때 얼굴이 가장 혈색 있고 화사하면서도 수지님 특유의 아이보리색 피부톤이랑 가장 조화를 이루고 생기 있는 그런 장점이 잘 사세요. 그런데 여름쿨 pale 컬러를 사용을 해도 사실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왜냐하면 수지님은 웜쿨의 영향은 되게 적게 받고 밝기의 영향을 많이 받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봄warm 컬러 사용했을 때보다는 조금 푸르러지고 약간 창백해지긴 해요. 일단 파스텔 파스텔 하면 대충 다 괜찮아. 솜사탕 같이 하면 일단 되게 예쁘고 화사합니다. 왜냐면 수지님 같은 경우에는 피부톤이 아주 노란 웜은 아니세요. 피부톤에 이제 최대한 쌩얼에 가까운 사진들을 찾아봤을 때 조금 뉴트럴에서 살짝 아이보리빛을 띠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피부톤이 굉장히 하얗습니다. 그리고 조금 pale해요. 부드러운 피부톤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머리카락, 눈썹, 눈동자도 짙은 흑발이라는 그런 선명한 느낌보다는 좀 부드럽고 내추럴한 흑갈색 빛을 띠고 있고요. 햇빛 받으면 갈색 빛으로 보이면서 부드러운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화사하고 밝고 부드러운 느낌이 신체색의 특징이에요. 웜쿨 상관없이 밝고 부드러운 파스텔 컬러들을 사용을 얼굴 근처에서 하게 되면 특유의 부드럽고 밝고 파스텔 파스텔한 장점이 잘 사시는 거죠. 이런 수지님이 worst 컬러인 아주 어둡고 다크한 컬러를 사용했을 때를 한번 보실까요?
메이크업이 훨씬 많이 들어가고 어, 되게 많이 꾸민 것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연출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덜어내고 깨끗하고 퓨어할 때보다 오히려 눈이 더 작아 보인다거나 광대나 어떤 골격이 좀 더 부각된다거나 피부톤이 조금 더 어둡고 칙칙해 보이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수지님이 골격이 그렇게 드러나는 얼굴형이 아니고 눈도 굉장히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worst 컬러로 메이크업이 들어가고 옷을 그렇게 입으면 없는 단점까지도 부각이 된다는 거죠. 여기서 분명히 어 아닌데 수지 네이비 블랙 입었을 때 예쁜 거 내가 분명 본 적 있는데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준비했죠. 랑콤 화보나 어떤 시상식에서 블랙 네이비 입었을 때 잘 어울리고 예쁜 적이 있었기도 했어요. 근데 잘 보시면 최대한 덜어낸 듯한, 특히 눈 메이크업, 아이 메이크업이나 쉐딩, 음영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절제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옷이 어둡고 네이비고 블랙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화사하고 깨끗하고 부드럽고 맑은 특유의 그런 피부톤이랑 어우러지도록 연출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모든 걸 다 다크하게 들어갔을 때는 단점이 부각된다거나 약간 올드해 보인다거나 칙칙해 보이는 거를 확실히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확실히 밝고 화사한 페일 톤, 일본식 이름으로는 라이트 톤, 이런 파스텔 컬러들을 사용을 했을 때 웜쿨에 관계없이 피부톤이 깨끗하고 부드럽고 화사하고 솜사탕 솜사탕 같은 그런 특유의 무드랑 잘 어울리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물론 웜이 조금 더 생기 있긴 하지만요. 네, 오늘은 웜쿨의 영향은 적게 받지만 밝은 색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었어요. 이 다음 영상은 어두운 색이면 다 잘 어울리는 분들을 위한 명도편 제이 탄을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조댓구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